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 4월 20일 목요일 오늘의 핫뉴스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조 바이든 대통령 초청으로 오는 24일부터 5박 7일의 일정으로 미국을 국빈 방문합니다. 국빈 방미는 2011년 이명박 당시 대통령 이후 12년 만입니다. 이번 방미의 의의가 한미 연합 방위 태세 공고화 및 확장 억제 강화, 경제 안보 협력의 구체화, 양국 미래세대 교류 지원, 글로벌 이슈 공조 강화 등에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윤 대통령과 부인 김건희 여사는 방미 이틀째인 25일 저녁 바이든 대통령 부부와 친교의 시간을 갖습니다. 워싱턴 DC에 있는 한국전쟁 기념비도 방문합니다. 방미 사흘째인 26일에는 백악관 앞마당인 사우스론에서 열리는 공식 환영 행사에 이어 한미 정상회담을 진행합니다. 회담에서는 북핵 위협 고도화에 대응하는 확장 억제 실효성 강화가 주요 의제가 될 것으로 관측됩니다. 회담 날 저녁에는 바이든 대통령 부부가 윤 대통령 부부를 초청하는 국빈 만찬이 이어집니다. 해리스 부통령 부부를 비롯한 미 정재계 인사들도 두루 참여합니다. 윤 대통령은 27일 미 상하원 합동의회 연설을 합니다. 자유민주주의와 법치, 인권의 공동가치에 기반한 동맹의 70년 역사를 돌아보고 양국이 당면한 도전 과제를 진단하며 양국이 함께 지향할 미래 동맹 청사진을 제시하는 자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윤 대통령은 이어 카멀라 해리스 부통령 내외와 토니 블링컨 국무장관이 주재하는 국빈 오찬에도 참석합니다. 미군 수뇌부로부터 직접 브리핑을 받는 일정도 진행됩니다. 윤 대통령은 워싱턴 DC 체류 중 투자 신고식, 한미 비즈니스 라운드 테이블, 한미 첨단 산업 포럼, 미 항공우주국 고다드 우주센터 방문, 영상 콘텐츠 리더십 등의 경제 일정도 소화합니다. 또 수십 건의 양해각서 체결도 추진 중입니다. 이와 별도로 6.25 참전용사의 무공훈장을 직접 수여하고 참전용사와 후손들을 초청하는 보훈 행사도 마련될 것으로 보입니다. 깜짝 반등했던 미국의 주택시장이 다시 침체 분위기로 돌아섰습니다. 미 부동산 중개인협회는 3월 기존 주택 매매 건수가 전월보다 2.4%가 감소한 444만 건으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전년 동월과 비교하면 22%가 급감한 수준입니다. 지난달 거래된 기존 주택 중위가격은 37만 5,700달러로 전년 동기보다 0.9%가 하락했습니다. 이는 2012년 1월 이후 최대폭의 하락입니다. 이러한 결과는 미국의 부동산 시장이 여전히 금리 인상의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음을 시사하는 것으로 받아들여집니다. 부동산 중개회사인 레드핀의 최근 보고서에 따르면 애틀란타의 평균 임대료가 팬데믹 이후로 처음으로 감소했습니다. 애틀란타는 하락세를 보인 13개의 대도시 중 하나로 전국적으로 평균 임대료는 3월에 1,937달러이며 전년 대비 0.4%가 하락했습니다.
애틀랜타의 평균 임대료는 $4,022로 뉴욕보다 훨씬 낮은 24위입니다. 신규 아파트 공급 급증과 경제 불확실성이 커지고 밀레니얼 세대의 주택 구매로 인해 임대료가 감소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또 더 많은 밀레니얼 세대의 소득이 증가하고 가구 구성이 증가했기 때문에 지난 2년 동안 임대료가 급증해서 1년 전 임대료는 두 자릿수로 상승했지만 지금은 상황이 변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독일 자동차 업체 폭스바겐의 전기차가 미국 업체가 아닌 자동차 회사의 전기차 가운데 처음으로 인플레이션 감축법 IRA가 규정한 전기차 보조금 지급 대상에 포함됐습니다. 오늘 미 재무부에 따르면 폭스바겐이 테네시주 공장에서 생산하는 전기차 ID4가 IRA의 배터리, 광물 요건을 모두 충족해 $7,500의 보조금 지급 대상에 추가되었습니다. 앞서 미 재무부는 지난 17일 배터리와 핵심 광물 세부 요건에 맞춰 전기차 보조금 대상인 16개 전기차종을 발표했는데 테슬라와 GM 등 모두 미국 기업의 전기차만 대상에 포함됐었습니다. 알라바마 공장에서 조립되는 현대차 GV70은 지난해에는 북미 최종 조립 전기차 요건을 갖춰 보조금 대상 명단에 들었지만 중국산 배터리를 장착해 올해는 대상에서 빠졌습니다. 닛산과 볼보, 아우디 전기차 역시 모두 첫 발표에서는 명단에 이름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코미디언 서세원 씨가 타국에서 세상을 떠났습니다. 한국 외교당국에 따르면 현지 시각 20일 오후 캄보디아의 한 한인병원에서 향년 67세 일기로 사망했다고 전했습니다. 서세원 씨는 이날 해당 병원에서 링거 주사를 맞던 중 갑작스럽게 심정지로 인해 사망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국 외교부는 20일 캄보디아에서 한국 국민이 사망한 사건이 있었다며 신상 정보 및 구체사항은 개인정보로서 확인해줄 수 없다라면서 유족에게 영사 조력을 제공한다라고 전했습니다. 고인은 지난 1979년 TBC 라디오를 통해 연예계에 데뷔했습니다. 연예계 최고의 입담가로 손꼽히는 그는 슈퍼선데이, 서세원쇼 등 방송 활동을 활발히 했습니다. 이후 영화 제작자로 변신해 조폭 마누라, 긴급조치 195, 도마 안중근 등을 제작했습니다. 그러나 지난 2015년 서정희 씨와의 이혼 과정에서 서세원 씨가 가정폭력을 휘두른 사실이 알려져 논란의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당시 서세원 씨는 폭행 혐의로 징역 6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이후 새 가정을 꾸린 서세원 씨는 캄보디아로 건너가 교회에서 간증, 강의를 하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주택 구매뿐만 아니라 커머셜, 웨어하우스, 비즈니스 건물까지 부동산계의 큰손 이주환 부동산. 크레딧 카드 빚 최대 80%까지 탕감. 크레딧은 지켜드리고 빚은 줄여드리는 오쓰리 컨설팅이 오늘의 한 뉴스를 후원합니다.
이상 애틀랜타 라디오 코리아 4월 20일 목요일 오늘의 한 뉴스의 고지선이었습니다.